도박 중독을 내려놓는 기도. 오늘의 성찰. 모든 성장은 겸손과 책임이라는 두 단어로 요약되고 측정될 수 있다. 우리의 전체적인 영적 성장은 우리가 이 원칙을 얼마나 준수하는가에 의해 정확하게 측정될 수 있다고 할 수 있다. 오직 나의 자기중심적인 사고를 버리고 위대한 힘과의 접촉을 유지함으로써만이 내가 진정한 겸손에 이를 수 있다. 오직 현실과의 접촉을 되찾음으로써 만이 나는 책임감을 키울 수 있다. 겸손과 책임의 원칙에 따라 살도록 정직하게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 오늘의 기도. 제게 들려오는 모든 좋은 말들과 표어들, 그리고 언뜻 스치는 영감 중에서 저는 무엇보다도 위에 두 가지 겸손과 책임이라는 것을 기억하도록 기도합니다. 이 두 가지는 체득하기가 가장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겸손은 저의 교만을 조용히 버려야 함을 의미하는 까닭이며, 책임은 제가 의무를 면하기 위한 얄팍한 변명거리로 도박 중독을 이용하는 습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의 그런 오랜 행동 양식을 깨뜨릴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오늘 간직해야 할 것. 먼저 겸손 그리고 책임.